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시어머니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욕 좀 드셔보세요 하는 마음에 글 올렸다가 사람들한테 몰매 맞은 아줌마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제목, 당신의 친손주들 대신 키우는 개를 먼저 선택한 시어머니. 아니 여러분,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? 나는 개 털도 냄새도 너무 싫다고. 개 좀 치우라고. 원제, 손녀보다 짐승을 택한 시어머니. 아우, 저 진짜 시어머니네 키우는 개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시댁에 갈 때마다 온 천지 사방에 개털에 개 냄새에. 아니 그래 뭐 제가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작은 말티즈나 치와와 같은 거라면 저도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. 듣기로 아키타라고 하는데 완전 남산만한 일본개를 방 안에서 키우십니다. 본 적은 없는데 뭐 아마 우리나라 진돗개 같은 그런 종류의 개인 것 같습니다. 음, 크다고 하니까. 아, 물론 저희 아이들은 아직 너무 어리니까 이렇듯 가까이에서 큰 개를 보는 게 드문 일이고 또 그런 만큼 호기심이 생기니까 한 번씩 두 번씩 세 번씩 만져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 시어머니는 저희 아이들이 개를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세요. 헐. 그리고 근데 이건요, 당신뿐만 아니라 저도 싫습니다. 아무리 착하고 또 훈련이 잘 된 개라고 해도 결국 짐승은 짐승. 그런 만큼 언제 사고가 날지도 모를 일이니까 저희 아이들이 개 만지는 거 정말 싫어요. 하지만 저희 애들이 부모인 제가 하지 말라고 해서 그걸 알아듣는 나이도 아니고, 하, 그래서 제가 개를 좀 밖에다 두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 야도 내 자식이다. 그렇게는 못한다. 이러시네요. 헐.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러니까 제가 이 글을 쓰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얼마 전에 시어머니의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당신이 살고 계시던 주택을 물려받았고 그 집으로 들어가 사시게 됐는데요. 제가 가서 보니까 이게요, 마당이 진짜 엄청 큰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일단 지금 코로나이기도 하고 터도 넓으니까 어머님 손주들 올 때마다 놀 수 있게 마당에 작은 놀이터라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이죠. 그런데 응? 이 얘기에 어머님이 또 버럭하십니다. 조경망치게 놀이터는 무슨 놀이터냐라며 말이죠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라! 이러시네요.
와, 진짜 어이가 없는 게 개는 그 개는 무슨 노즈워킹도 할 수 있게 마당에 잔디도 깔고 펜스도 치고 오만 때만 걸 다 하는 사람이 당신 손주들이 원하는 건 뭐 조경을 망쳐서 안 된대요. 아니 여러분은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보세요? 참네. 도대체 누가 자기 새끼고 누가 짐승인지 어머님이 하는 말 듣고 있으면 모르겠다니까요. 구분이 안 됩니다. 맨날 그 개를 보면서 아이고 우리 딸, 우리 딸 이러시는 거 솔직히 같지 않고요. 또 집안 남자들한테 말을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전날 어머님 되게 힘들어하던 시기에 왔던 개라서 더 애틋해하고 아끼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다며 저보고 이해를 하랍니다. 아니 세상에 안 힘든, 안 힘든 사람도 있나? 어? 솔직히 저도요, 평소에 길 가다 산책 나온 강아지 보면 이뻐 보이고 또 되게 귀여워합니다. 절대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어머님이 키우는 저 개, 저 개색 너무너무 싫어요. 일단 덩치도 너무 크고 털 엄청 빠지고 냄새, 아씨. 특히 저러다 언젠가는 우리 애들 무는 건 아닌지, 아, 볼 때마다 늘 조마조마합니다. 그래서 진짜 시댁 근처에도 가기 싫은데 그래도 일은 또 나가야 하니까, 아, 이걸 진짜 어쩌면 좋을까요? 아니 막말로 제가 뭐 개를 어디다 버려라, 파양을 해라 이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집 밖에서만 키워도 애들은 안전하니까 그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절대 안 된대요. 뭐 손녀들보다 짐승을 먼저 생각하는 저희 시어머니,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좋은 수 없을까요? 개를 좀 치운다거나 이런 거 말이야. 댓글 일 번. 아니 이 아줌마는 또 뭐야? 자기 집에서 자기 마음대로 개 키우고 마당 갖고 오겠다는데 네가 뭐라고 배나라 감나라 하는 거요? 어? 이 번. 어차피 자기 시어머니가 하는 건 그게 무엇이든 무조건 다 싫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그리고 아줌마 지금 너 뭔가 단단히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요. 여기라고 해서 무조건 며느리 편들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너 같은 핵진상은 우리도 싫어요. 집주인이 그렇게 한다는데 도대체 왜 지랄입니까? 그리고 만약 애들을 위한 놀이터를 만들었다. 그러면 넌 분명히, 여러분 이거 뭐죠? 더 자주 오라는 무언의 압박인가요? 대충 이지랄 하면서 글 썼을 게 분명해요. 아마 절대 아니야! 라고는 못할 거다 니가. 안 그러니? 이 아줌마야. 삼 번. 왜? 그게 그렇게 부럽냐? 그럼 네가 네 돈으로 마당 딸린 단독주택 사가지고 놀이터 만들어서 살아. 그 개가 그렇게 싫으면 아예 가지를 마. 이래서 자식들 결혼 정말 신중히 잘 시켜야 합니다. 멀쩡한 내 개를 쫓아내려 하는 미친 며느리가 허구한 날 찾아와가지고 일 만들고 지랄을 떠니까, 아이그 시모가 시자질을 안 하니까 며느리가 개지랄을 하는구만.
사 번. 음? 반기지도 않는 시댁. 안 가면 그만 아닙니까? 뭐 일은 나가야 하니라는 대목을 보니까 자꾸 애들 맡기려는 그런 심산인 것 같은데, 아니 애 대신 개 택할 자유도 없나? 참고로 저요, 개를 키우지도 않고 개든 애든 심드렁한 사람이지만 이건 그냥 쓴이가 못돼 처먹은 걸로만 보이네. 신경 끄고 니네끼리 사세요, 니네끼리. 알겠나요? 오 번. 개 대신 네가 기어 들어가 시모 수발 들 거 아니면 그냥 주디 닥치고 개한테 엎드려 절이나 해라. 육 번. 야, 얘 말하는 말본새 좀 봐라. 하, 손녀보다 짐승을 택했대. 야, 이 미친 아줌마야. 여기다 시댁글 싸지르면 뭐 무조건 네 편 들어줄 줄 알았냐? 아니 네가 뭐라고 거기다 놀이터를 만들래. 뭐 만들면 그 비용 네가 대줄 거냐? 이건 뭐 내가 미끄럼틀 타고 지구 밖으로 나가버린 건지. <laughs> 이런 걸 예편내라고 같이 사는 남편 너무 불쌍하다. 칠 번. 아니 일을 나가야 되면 애들을 돈 내고 맡길 곳을 찾아요. 공짜로 맡기고 싶어가지고 여기다 찡찡대지 말고. 지금 봐봐. 여기 네 편 진짜 단 한 명도 없잖아. 딱 한 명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쓴이라는 판명이 나버렸어요. 팔 번. 솔직히 나도 걔한테 아기야, 아들아, 딸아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진심으로 싫어하는 사람인데요. 특히 개빠 혐오합니다. 근데 그런 내가 봐도 지금은 네가 더 역겨워. 아니 너그 시어머니가 그 개를 데리고 니네 집으로 쳐들어가긴 했니? 어? 아니 왜 가만히 있는 사람이란 개한테 지랄이야. 왜 그래? 구 번. 야, 아무런 죄도 없는 어른한테 가짠탄다. 이런 미친. 그러면서 지 실속은 다 챙겨가려고 하네. 아이고. 십 번. 너 같은 며느리보다 개가 나으니까 개를 아끼겠죠. 이 정신 나간 아줌마야. 그 개만도 못한 심보 좀 고쳐요. 진짜 네 애들이 뭘 보고 클지 벌써부터 걱정이다. 십일 번. 깔깔. 아유, 그만들 좀 해요. 쓰니 이러다 울겠다. 십이 번. 나도 개털, 개 냄새 싫어하는 사람이라 지금 쓴이가 말하는 게 어떤 냄새인지 알 것 같아요. 그런데 내가 다시 그런데 네가 시어머니랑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어머니가 개를 데리고 찾아오는 것도 아니고 그저 조용히 있겠다는데 왜 그렇게 설쳐? 그리고 뭐? 애들 놀이터? 네가 돈 대줄 겁니까? 그리고 개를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, 솔직히 내 개인적으로 이해는 안 되지만 당신 시어머니처럼 어떤 특별한 인연이 있거나 사연이 있다. 뭐 우울증 걸렸을 때 뭐 같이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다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런 시모한테 가짜니 어쨌니 짐승을 택했니 어쨌니 저쨌니 내 보기에 당신이 더 미친 것 같아. 그냥 신경 끄고 네 새끼들이나 신경 쓰면서 사세요. 괜히 잘 지내는 시모랑 개 건들지 말고. 알았니? 십삼 번. 아줌마 냄새나요. 진상구린네.
<laughs> 야, 만약에 이 아줌마가 말을 이쁘게 했으면, 자, 개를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지금처럼. 그러면 아마 어느 정도 편들어주고 했을 거야. 그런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거지 같아. 너무 이기적이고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모든 사람이 이 아줌마를 밟았어요. 진짜 딱 한 명 빼고. 응. 그래, 자기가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딴지를 걸 수 있는 건 아니지. 뭐 물론 뭐 섭섭할 수는 있을 겁니다. 뭐 어쨌든 자기 친손주보다는 개를 먼저 생각하는 게 뭐 그럴 수는 있다고 봐요. 그런데 그걸 이런 식으로 뒤에서 까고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음. 아무튼 고마워요.